지금 봄이 돼가지고 김장김치가 조금 맛이 없을 때가 있어요. 그럴 때는 이런 등갈비찜을 하면은 맛있거든요. 마트에서 요 정도 되는 거 3쪽 준비했습니다. 마트에서 이렇게 가져오시면 이렇게 자르면 잘 잘라지거든요. 이렇게 잘라서 물에 한번 살짝 삶아낼 거예요. 지금 물이 이렇게 끓고 있는데 생강가루 반 스푼 넣고요. 청하 그냥 한 요 정도만 넣어주겠습니다. 등갈비입니다. 요 끓는 물에 살짝만 데치겠습니다. 요렇게 한번 그냥 막 끓으면 그냥 바로 한번 세척 한번 할게요. 간장입니다. 요 컵으로 4분의 1 정도. 이거 올리고당이요. 2스푼 넣겠습니다. 생수에 올리 2컵 정도 붓겠습니다. 마늘이 2수저 정도 들어갔습니다. 일단 불을 켜겠습니다. 이게 김치가 들어갈 거라 양념은 아주 약하게만 하겠습니다. 세게 안 하고 후추 좀 넣어주세요. 요게 한 소끔 끓기 시작하면 이제 김치를 넣을 겁니다. 요 들어갈 야채 썰어 보겠습니다. 양파 이거 조그만 겁니다. 다음에 어른들이 먹으려면 요 청양고추가 들어가야 칼칼하니 맛있으니까 청양고추요. 요거 홍고추입니다. 대파 그냥 조금만 썰어 볼게요. 이게 지금 막 이제 끓기 시작하면은 요거 고추랑 양파랑 좀 넣을게요. 이제 김치를 위에다 요거 넣어볼 건데요. 김치가 이렇게 좀 속이 많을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털어서 넣어주세요. 그냥 넣어도 뭐 상관은 없어요. 요거 김치 국물인데요. 요거 저 반만 넣어볼게요. 요거 들기름인데요.
3스푼 들어갔습니다. 들기름. 이게 중불에서 한 20분에서 30분 정도 푹 익혀주세요. 식성에 따라서 이거 김치가 물컹물컹 너무 물른 거 안 좋아하시면 조금 덜 익혀서 드셔도 됩니다. 이렇게 어느 정도 끓은 다음에 중간에 한 번씩 뒤적여 주세요. 매실액 2스푼 넣겠습니다. 한 20분에서 우리 한 30분 가까이 이렇게 했습니다. 등갈비찜이요. 맛있게 드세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